저희 교회가 서도대 우리 광고와 말씀이 있었지만 53년을 맞이했습니다. 이제 새롭게 또 100년을 향해서 가야 되는 그러한 중요한 시점에 있습니다. 53주년을 기념하는 예배를 제가 준비하면서 말씀을 묵상하다가 어떻게 이 말씀을 오늘 이 특별한 날과 연계해서 은혜를 나눌 수 있을까? 어떻게 보면 가장 어려운 한 주간이었습니다. 이 본문을 가지고 53주년에 이것을 어떻게 깨트려 가야 되나. 그래서 막 날씨도 덥고 습하고 머리는 안 돌아가고 많이 좀 힘들었던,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또 나름의 깨달음이 있고 또 오늘 그러한 도전이 여러분에게 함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53주년을 맞은 우리들 어떤 자세로 이 본문을 통해서 한번 도전을 받을까? 어떻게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을까? 오늘 이 본문을 내용을 보면은 우리 10장 31절에 예수님의 상황이 매우 좋지 않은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10장 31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이 다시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아멘. 자, 이 본문을 보면은 이 32절에 33절에 계속 돌 얘기가 나옵니다. 이건 심각한 위협이죠, 여러분. 돌을 쳐서 뭐 장난치는 게 아니죠, 여러분. 여러분, 예를 들어서 그 유명한 일화가 있잖아요. 애들은 재미로 던졌지만 돌에 맞은 개구리는 죽습니다, 여러분. 즉사합니다, 잘못하면. 예수님도 인간이기 때문에 돌에 맞으면 죽을 수도 있는 중상을 하는, 지금도 일부 아랍권의 지방 지역에서는 정부의 이게 법이 이게 크게 작용하지 않는 데는 마을에서 자기들이 어떤 일을 결정하고 때로는 돌을 쳐서 사람을 죽이는 그런 일이 가끔 있는 것을 방송에 보기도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위대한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무리를 거르시고 귀신을 쫓아내고 배고픈 자를 먹이시고 3,000명, 4,000명, 5,000명 먹이시고 입히시고 놀라운 일을 하는데, 우리 같으면은 예수님을 따르는 좋은 일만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보면은 현실은 매우 힘든, 돌로 치려고 합니다. 죽이려고 합니다. 여러 가지로 비난을 합니다. 뭐든지 하나님의 일, 주님의 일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과 저의 삶에도 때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삶 속에 항상 좋은 일만 있을 것 같은데 현실에는 굉장히 어려움이 따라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새벽 예배도 잠깐 보았지만 마가복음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큰 높은 산에 가서 변화되는 놀라운 그러한 그 변모하는 변형의 모습을 봅니다. 우리가 전혀 알 수 없는 부활의 실체, 신령한 모습을 봅니다. 근데 현실로 바로 마을로 내려와 보니까 귀신 들린 자가 있고 제자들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고 우왕좌왕하며 사람들이 변론이 일어나고 왜 당신의 제자들은 이런 능력이 없는가, 그런 힐난이 있고 다툼이 있고 현실은 너무너무 어려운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이 때로는 기도원 가서 때로는 어디 가서 이렇게 은혜를 받고 왔는데 여러분의 모든 삶의 어려움을 이겨낼 것 같은데 현실에 와보면 당장 뭐가 되죠? 남편하고 싸우게 됩니다. 아내하고 싸우게 됩니다. 애들하고 싸우게 됩니다. 그때 우리에게 큰 실망을 줄 때도 있습니다. 53주년을 맞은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렇게 돌로 치려고 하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까요? 예수님을 잡아서 죽이려고 하는 그러한 음모들이 지금 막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만 인간이십니다. 똑같이 우리처럼 스트레스를 받고 힘든, 여러분 돌로 치려고 하는 이런 사람들 앞에 예수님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괜찮아, 나는 이겨낼 수 있어, 이랬을까요? 어땠을까요? 짐작컨대 예수님도 동일하게 많은 힘든 문제가 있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40절에 놀라운 예수님의 한 행동이 나옵니다. 우리 요한복음 10장 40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요단강 저편 요한이 처음으로 세례를 베풀던 곳에 가사 거기 거하시니. 원래 예수님은 나사렛에 살다가 공생의 어떤 본격적인 선교의 사역을 위해서 갈릴리 호수 주변인 가버나움의 제2의 고향 선교의 센터를 삼으시고 일들을 하셨습니다. 거기 머물러야 되는데 지금 주님이 어디에 머물겠다고 말씀하시는 건가요? 요한이 처음으로 세례 베풀던 곳에. 이곳에서 잠시 있는 것이 아니라 거기 거하시니 꽤 시간을 보낸 것을 보게 됩니다. 마치 우리가 일할 때 여러분, 우리 직장인들 이 여름에 가장 기대하는 시간이 어떤 시간인가요? 아, 휴가라는 답이 금방 나오네요. 열심히 일한 사람에게 휴가 일주일, 속으로는 2주일도 괜찮다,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휴가, 저 물가나 산에 가서 좀 쉬고 싶은 사람은 누구나 쉼이 필요합니다. 오늘 여기 40절에도 예수님의 쉼의 시간이 필요한 것을 여실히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장소가 어디라고요? 세례 요한이 처음으로 세례를 베풀던 그곳입니다. 처음으로 세례를 베풀던 그곳은 예수님이 사명을 받던 곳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된 곳입니다. 왜 그 자리로 갔을까요?
여러분, 우리 특별히 우리 여성분들, 이건 뭐 개인마다 다를 수 있지만 여러분의 시집살이, 여러분의 삶 속에 힘들고 고단하고 어려울 때 마치 여름에 휴가를 가고 싶듯이 어디가 갑자기 생각나나요? 친정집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분이 있네요. 맞습니다. 여러분, 아기 낳고 지금 굉장히 마음이 경망이 없는데 나는 시댁에 가서 쉬고 싶습니다. 시어머니 밑에 가고 싶습니다. 그런 며느리 있으면 좀 불러주세요. 대단한 분입니다. 엄마를 찾습니다. 여기서 엄마는 시어머니가 아닙니다. 내 친정엄마. 쉬고 싶어. 누구도 나를 간섭하지 않고 무조건 받아들일 수 있는, 정말로 내가 쉼다운 쉼. 이런 가끔 이런 얘기에서 여러분 좀 오해가 없기를 바랍니다. 그냥 제가 하는 소리입니다. 시댁에 가서 시어머니, 시아버지가 얘기합니다. 편히 쉬어라. 잠에도 그냥 아침에도 그냥 푹 자고 저녁에도 쉬어라. 이거 곧이곧대로 들으시면 곤란합니다. 푹 쉬다가 나중에 묵사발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예의상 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예의상. 그러나 친정 어머니가 너 알아서 푹 쉬어라, 이거는 문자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아시겠죠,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이 이곳에 지금 세례 요한이 처음 세례를 준 곳, 이곳, 이것을 친정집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주님의 사명을 받았던 그곳, 내가 다시 한번 쉼을 통해서 힘을 얻을 수 있는 이곳. 53년 여러분 열심히 왔습니다. 때로는 힘든 일도 있었습니다. 교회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교회에 주님이 보호해 주시고 이제 새롭게 힘을 얻어서 일어날 순간이 온 것입니다. 아멘. 친정집에 가서 계속 머물라고 친정집 가는 게 아닙니다. 쉼을 얻고 다시 삶으로 내 가족에게, 내 자녀에게, 남편에게 돌아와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세례 요한이 처음 세례 받은 이곳이 어떤 곳인가 한번 잠깐 살펴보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게 왜 거기 가서 쉬었을까요? 거기가 어딜까요, 여러분? 한번 볼까요? 한번 사진, 예, 사진이 벌써 띄었네요. 예, 이게 지금 이스라엘 지형을 입체적으로 한번 만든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봐보세요, 여러분. 이스라엘은 이렇게 평지가 아니라 울퉁불퉁한 산지가 많습니다. 여기에 암몬 산지, 모압 이런 길르앗 지역, 이 골란 지역보다 높이 한 800에서 1000m 산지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지역도 갈릴리 중심으로 사마리아, 유다 산지 800에서 1000m 산지입니다. 그 사이에 계곡이 있습니다. 이게 요단 계곡이라는 것입니다. 갈릴리 호수는 약 마이너스 200 정도 됩니다.
확 들어가 있죠. 여기 1000m에서 마이너스 200이면 거의 1000m 정도 내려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소위 말해서 염해, 사해는 마이너스 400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갈릴리 호수가 마이너스 200이지만 여기 마이너스 400이니까 또 얼마 더 낮은 거죠? 200이 더 낮은 거예요. 그래서 물은 높은 데서 낮은 데로 흐르게 되어 있죠. 그래서 갈릴리 호수 쪽에서 이렇게 물이 흘러서 여기 요단강에 보입니다. 요단강, 요단, 요르단, 그렇죠. 요르단. 이 지역이 여기가 바로 단입니다. 단. 여기가 헬몬산인데 약 한 3000m 정도 됩니다. 꽤 높죠. 백두산보다 높습니다. 그래서 겨울에 여기에는 눈이 내려서 눈이 쌓이게 되어 있습니다. 이 눈이 봄이 되면서 녹아서 여기 여러 지역에 샘물의 근원이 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단입니다. 단. 그래서 단 지역에서 요르, 요레드, 내려오다. 그래서 단에서 내려온 물이다. 이게 요단강이라는 뜻입니다. 이게 자연스럽게 지형상 이렇게 물이 내려가게 되어 있어요. 자, 제가 이제 강조하려는 것이 이쯤에 요단강, 여기가 여리고가 있고 이쯤에 바로 그 중요한 세례 요한이 세례를 줬던 장소입니다. 이쯤에서. 근데 여러분, 이 지역이 얼마나 중요하냐면은 그냥 세례 요한이 어떤 요단강의 한 부분에서 세례를 준 게 아니라 그 유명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약속의 땅을 들어올 때 어떤 강을 넘었죠? 요단강을 넘었습니다. 바로 이쯤입니다. 이쯤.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그 앞에 여리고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저기 나중에 이스라엘 역사에 엘리야 선지자가 어디에서 하늘의 불마차를 타고 올라가죠? 요단강에서. 근데 그 지역이 이쯤입니다. 즉 세례 요한이 세례를 줬던 것은 역사적으로 구약에 여호수아의 위대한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곳, 엘리야 선지자가 위대한 성령의 충만함 속에 불번개로 하늘로 올라갔던 그러한 굉장히 상징적인 곳입니다. 이러한 가운데 이 세례 요한의 세례터를 보면은 예수님이 왜 거기서 세례를 받았고, 왜 세례 요한이 거기서 사역을 시작했고, 예수님이 왜 거기서 쉼의 시간을 갖는가를 매우 의미심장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왜 작동이 안 될까요? 예. 우리 상수 집사님 계신가요? 예, 예. 여기 보면 이제 조금 더 입체적으로 보이죠, 여러분? 혹시 보이시나요? 주변에 산지가 보이고 이 지형에 이렇게 이게 하나의 계곡이에요. 거기 가보면 큰 평지예요. 평야 지역과 같아요. 그래서 이 주변에 농사도 많이 집니다. 지금 요단강이 이렇게 흐르고 있는 것을 봅니다. 이 지역에서 여기 여리고로 건너서 여리고에서 이 산 위로 베델이라든지 예루살렘이라든지 사마리아 지역 아니면은 베들레헴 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지역입니다. 전부 다 지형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쯤에서 오늘 이 사건의 내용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게 평상시 요단강의 모습입니다. 요단강은 크게 두 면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7, 8월에 성지순례를 가면은 상당 부분이 물이 건기기 때문에 6개월 이상 비가 오지 않아서 물이 많이 안 흐릅니다. 그래서 마치 또랑처럼 흐릅니다. 이건 그나마 물이 좀 많이 흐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가보면은 여호수아의 요단강 걷는 것을 믿을 수가 없어요. 저도 여러 번 당했습니다. 가이드님, 목사님 농담하지 마시고 빨리 진짜 요단강을 보여주세요. 제가 무슨 수로 보여줘요, 그거를? 한강처럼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 요단강이 여러분, 여호수아가 건넸던 시기가 모맥 거두는 시기, 곡식을 거두는 시기, 주로 이게 3, 4월 지역입니다. 이때가 우기철입니다. 비가 오면은 엄청난 물이 흐릅니다. 한 예로 여러분, 지금 이 서울 지역에는 홍수가 비가 많이 없었죠, 여러분. 지금 여러분 남해안 지역에 전라도나 부산 지역 그쪽에 가가지고 계곡에서 나는 수영하고 싶다. 여러분 말려야 돼요? 허락해야 돼요? 큰일 납니다, 여러분. 여러분 지금 그 계곡에 물 들어가면 99% 죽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 한강 같은 것도 이 물이 약해 보이죠? 실제로 어마어마한 힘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입니다. 저번에 헝가리 여러분 그 배 사고 여러분 아시잖아요. 그냥 수영하면 될 것 같은데 죽는 것입니다. 그렇게 물이 무서운 것입니다. 그게 3, 4월에 흐르는 물은 상당하게 가파르게 물이 흐르고, 저도 현장에서 막 그 물이 넘쳐서 한 7m 정도 이렇게 퍼져나가는 게 보입니다. 걷잡을 수 없이 물이 흐릅니다, 여러분. 그럴 때 여호수아가 강을 건너야 되는 그 순간이 온 것입니다. 전통적으로 세례 요한이 세례를 줬던 장소가 지금 이게 요르단 지역입니다. 여러분, 요르단과 이스라엘은 국경이 요단강을 중심으로 국경이 나눠져서 이게 전통적으로 세례 요한이 주었다는 요르단 그 세례터입니다. 지금은 이렇게 흔적만 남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모습도 보입니다. 이거는 이스라엘 쪽의 요단강입니다. 조금 역사성은 떨어집니다, 사실은. 아까 봤던 요르단 지역의 그 흔적이 고대부터 내려왔던 것이고, 그러나 이스라엘 쪽에서도 성도들이 세례 요한의 그 세례터를 찾을까요, 안 찾을까요? 당연히 찾죠. 그래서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지금 물이 좀 색깔이 저렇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깨끗합니다. 먹기는 좀 그렇지만은 세례받기는 충분한 내용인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도 만약에 가능하시다면 저기도 한번 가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실제로 지금도 세례터가 남아서 지금도 세례식을 하는 모습을 봅니다. 자, 여기까지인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
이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례 요한의 세례터, 제가 서두에도 몇 번 얘기했지만은 이것은 바로 요한복음 1장 28절과 29절에 이런 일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볼까요? 요한복음 1장 28절에서 29절이면 같이 읽습니다. 이 일은 요한이 세례 베풀던 곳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니라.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아멘. 이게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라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예수님이 세례를 받고, 그리고 세례 요한이 얘기합니다. 보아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우리의 구세주다. 예수님의 정체성과 예수님의 사역의 출발이, 다른 복음서에 보면은 하늘의 하나님의 임재가, 성령의 임재가 비둘기처럼 임하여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다. 하늘의 아버지가 예수님의 공생애 도장을 찍어서 권위를 인정하고 그때부터 사역이 시작되는, 그래서 늘 긴장관계 속에 있었던, 때로는 예수님께서 사역을 할 때 이런 반대에 부딪혔을 때 많은 주저함이 있을 거라는 인간적인 생각을 우리는 충분히 해볼 수 있습니다. 다시 예수님께서는 회복의 장소로 이곳에 와서 자신의 사명을, 자신의 어떤 번잡한 생각들을 정리하는 그런 시간을 갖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가 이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바로 이 장소는 역사적으로 두 가지 중요한 사건이 있었던, 그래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기억하고 있는 사건이 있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호수아서를 보면은 바로 이곳을 여호수아가 건넜던 모양을 보게 됩니다. 우리 여호수아 3장 11절에서 17절까지 한번 그 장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3장 17절부터입니다. 11절부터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보라, 온 땅의 주의 언약궤가 너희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라니 이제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각 지파에 한 사람씩 12명을 택하라. 온 땅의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에 요단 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 물 곧 위로부터 흘러내리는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백성이 요단을 건너려고 자기들이 장막을 떠날 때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나아가니라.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의 이름에 궤를 맨 제사장들이 발이 물가에 잠기자 곧 위로부터 흘러내리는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 성읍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짐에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아멘. 오늘 15절 보면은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 어떤 성경에는 모맥 거두는 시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때가 밀보리 거두는 시기입니다. 틀림없이 비가 옵니다. 이게 늦은 비가 올 시기입니다. 마치 홍해를 가르듯이 하나님께서 그 엄청나게 흐르는 그 계곡의 물들을 멈추게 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약속의 땅으로 가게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엘리야 선지자가 하늘로 승천하는 곳이 바로 이 요단강에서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열왕기하 2장 7절과 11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건들을 한번 보도록 하죠. 7절부터입니다. 선지자의 제자 50명이 가서 멀리 서서 바라보매 그 두 사람이 요단가에 서 있더니 엘리야가 겉옷을 가지고 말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두 사람이 마른 땅 위로 건너더라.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이르되 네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그러나 나를 네게서 데려가시는 것을 내가 보면 그 일이 내게 이루어지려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고 두 사람이 길을 가며 말하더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더라. 아멘. 도저히 잊을 수 없는 역사적인 사건이 이곳에서 일어났습니다. 마치 이순신 장군이 한산대첩이라니 명량대첩, 그 지역에 간 모든 사람이 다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위대한 역사의 사건이, 나라를 구하는 사건이 있었다는 것을. 이 요단강가에 가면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알고 있는 것입니다. 이곳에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내려와서 세례를 줬다는 것은 아무데나 장소를 선택한 것이 아니라 여호수아의 사건을, 엘리야의 사건을 바라보면서 충분히 의도를 가지고 예수님을 세례를 주고 예수님도 그것을 흔쾌히 받아들이며 공생애를 시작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사명을 받던 장소입니다. 성령이 임재했던 곳이고 주님의 길을 예비했던 곳이고 사역의 준비가 시작된 곳이고 새로운 역사가 쓰여진 곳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 결론적으로 이 본문, 이 여호수아의 본문과 엘리야 선지자가 나온 이 본문을 통해서 저는 두 가지로 53주년을 맞이한 우리 성도들에게 주의 음성이 들려지기를 원합니다. 그냥 제 입 바른 소리가 아니라 수천 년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려울 때마다 붙잡았던 그 말씀, 그것이 주의 음성이고 오늘 여러분에게 주어진 주의 음성으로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여호수아는 여러분, 이 요단강을 건너가기 전에 굉장히 두려움과 떨림으로 있었던 것을 알게 됩니다. 그토록 의지했던 그의 지도자인 모세는, 아버지와 같은 영적 지도자인 그분은 이미 떠나가 있습니다. 젊은 나이에 수백만에 가까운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알지도 못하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야 됩니다. 수많은 난관이 예상됩니다. 덜덜덜 떨고 있습니다. 그런 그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서 이런 말씀으로 강력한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이 말씀이 도전으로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여호수아 1장 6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이것을 여러분 오늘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머무는 곳에서 주님이 이 말씀을 묵상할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왜? 주님이 하나님이시잖아요. 우리 같이 읽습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Be courageous. Do not afraid. 놀라지 말라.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이 장소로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여기에 상당 시간을 머무면서 그 놀라운 구속의 역사를 음미한 것입니다. 여러분, 참고로 여호수아는 이게 히브리어인데 이걸 조금만 줄이면 예수라는 단어로 줄어듭니다. 여호수아가 예수입니다. 동일한 이름이에요. 구원자라는 이름입니다. 이 여호수아는 예수님의 예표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강하고 담대한 가운데 여호수아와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간 것처럼 예수인 우리의 구세주인 예수님과 함께 오늘도 강하고 담대하게 여러분이 이겨낼 줄 믿습니다. 주님이 약속하신 강력한 말씀입니다. 53주년에 이 교회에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놀랍게 오늘 본문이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 교회가 들어야 될 음성이 있습니다. 바로 엘리야 선지자와 엘리사 선지자, 엘리야 선지자 그 제자 엘리사가 나눴던 대화 중에 매우 의미심장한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열왕기하 2장 9절입니다. 우리가 이미 보았던 말씀입니다. 이제 곧 하늘로 승천하기 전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우리 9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아멘. 갑절이나 몇 배죠? 2배. 여러분, 엘리야 선지자, 위대한 기적을 행했던 선지자입니다. 근데 떠나려고 합니다. 마치 모세가 떠나려고 합니다. 여호수아처럼 남아야 되는 엘리사는 하나님의 능력이 없이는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없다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스승님, 선지자님, 가시기 전에 저에게 능력을 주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그냥 성령 충만이 아니라 몇 배를 달라고요? 갑절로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53주년을 맞은 우리 교회와 여러분, 갑절의 성령의 충만함을 간구하시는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사명을 감당하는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성령의 충만을 구하되 이 본문에 갑절을 구합니다. 영적인 욕심을 내시기 바랍니다. 이런 욕심은 하나님이 허용하십니다. 본문이 허용하고 있고 엘리사가 한 걸 왜 우리는 기도 못합니까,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본문이 적혀졌다는 것은 오고 가는 모든 성도들이 읽고 그 기도를 본받기를 도전하고 있습니다. 갑절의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을 마칩니다. 지치고 상한 심령으로 돌로 치려고 하는 어려움 속에서 예수님은 놀랍게도 요단 건너편 처음 세례 요한이 주었던 그 세례터로 와서 거기서 거하기 시작합니다. 갑자기 이 본문이 나와요. 다른 지역도 아니에요. 가만히 살펴보니까 이곳에서는 하나님의 쉼과 다시 한번 에너지를, 성령의 역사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장소인 것을 보게 됩니다. 때때로 우리는 번잡한, 때로는 공사다망한 삶 속에서 우리는 쉼이 요구되고 때로는 하나님 앞에 단독으로 나가서 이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다시 한번 에너지를 우리가 다시 받아서 일어서야 되는 순간이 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53년의 기념을 하는 우리 교회 성도들이 이 주의 음성을 여러분의 음성으로 들으시고 나에게 주어진 음성으로 들으시고 강하고 담대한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임하기를 원합니다. 갑절로 성령 충만을 구하는 여러분의 큰 믿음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할 때 우리 교회는 반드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줄 믿습니다. 여호수아와 그 백성들은 약속의 땅에 들어갔습니다. 엘리야와 엘리사는 그들의 사명을 충분히 감당했습니다. 우리도 그 사명을 감당할 줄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